아, 티팬티라 하지 말고 수팬티라 할까? 그게 맞는 말인가? 아니, 잠깐만요, 선생님. 나 미치겠다, 진짜. 아니, 나 이러면 디맥 노예해야 되잖아. 아니, 저기요. 저기요! 저기요! 아, 저기요. 저기요. 아니, 저 이러면은 디맥 해야 되잖아요, 디맥. 이러면, 어? 디맥 서터리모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나? 아, 어떡하지? 이거 받아야 되나? 아, 일단 그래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무 소리 안 들리는데요. 니겜을 보고 있던 당신들은, 어? 뭐 하는 사람들이야? 익숙하니 괜찮다고? 어, fuck you. 어. 야, 끝났다. 와우. 자, 이제 윈터. 어? 이걸 보아하니 역시 수상하게 남자 팬이 많은 furry. 어허, 조용히 하세요. 과연, 짜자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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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티 보인다, 팬티. 음, 흰색.